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첫 번째, 단대호수. 단대호수 걷자 꽃꽃이야. 버스커 버스커 꽃송이가 가사에 나오는 그 단대호수가 바로 여기입니다. 단국대학교 앞에 자리한 호수라고 해서 단대호수라 불리는 이곳의 정확한 명칭은 천호지. 단대호수는 천안역에서 버스로 30분 걸리는 곳으로 뚜벅이 여행자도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는 곳입니다. 단대호수는 카페거리도 조성되었고 산책하기도 좋은 곳입니다. 단대호수가 가장 예쁠 때는 장미와 연꽃이 필 무렵, 그리고 노을질 무렵과 야경도 멋있습니다. 특히 천호지 야경은 천안 제12경에 속하는 곳입니다. 사실 벚꽃 시즌에는 단대호수보단 단대호수를 지나 걸어서 북일골로 향하는 분들이 많아요. 도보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는 데다 학교 온 천지가 벚꽃이라 벚꽃 명소로 딱! 실제로 운영 중인 학교이다 보니 벚꽃 시즌에만 주말 일시적으로 개방하는 곳이랍니다. 두 번째, 태조산 성불사. 천안역에서 20분 가면 부경 파크빌 정류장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내려서 걸어서 10분 정도 오르면 성불사가 나옵니다. 차로 온다면 성불사 바로 앞 주차장에 주차할 수 있습니다. 단대호수와 제법 가까운 곳에 자리한 사찰이에요. 그래서 성불사에 오르면 단대호수가 딱 보이죠. 성불사는 단대호수보다 조금 더 높은 곳에서 노을을 볼 수 있는 곳이랍니다. 참고로 성불사는 고려시대에 창건된 사찰로 충청남도 문화재 자료 제10호로 지정된 곳입니다. 규모는 작지만 풍경은 엄지척! 이제 꽃필 무렵 가기 좋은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안 제9경에 속하는 성황 완지봉 배꽃길. 4월 중순과 5월 초라면 가보기 좋은 곳이 있습니다. 벚꽃이야 어느 도시든 볼 수 있는 꽃이지만 배꽃은 흔치 않잖아요. 게다가 배꽃 군락지 규모가 어마어마해서 드라이브 코스로도 딱입니다. 10분 넘게 달려도 달려도 눈앞에 배꽃이 피어 있거든요. 물론 뚜벅이 여행자도 갈 수 있는데 힘듭니다. 선안역에 내려서 걸어서는 1시간 걸리고 버스는 잘 안 오거든요. 여기서 매년 배꽃 시즌엔 3km 배꽃길 걷기대회가 열리거든요. 배꽃 군락지를 전망할 수 있는 정자도 있습니다. 이화정, 여기 위치가 궁금하면 전공 테크를 검색하고 가세요. 내비게이션에선 이화정이 없더라고요. 참고로 배꽃나무 아래에서 사진을 찍을 땐 사진 촬영이 허용된 곳 혹은 주인분에게 허락을 구하고 찍어야 합니다. 꽃만 보고 가기 아쉬운 분은 성황역 바로 맞은편에 자리한 성황이화시장에 들렀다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성황역에서는 걸어서 10분 거리에 자리하고 있는 성황이화시장은 100년 역사를 자랑하는 시장입니다. 낡고 오래된 전통시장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어주는 예술작품들이 진열되어 있는 데다 순대국밥 타운이 형성되어 있어서 소박하게 먹고 즐기기엔 좋은 곳입니다.
다섯 번째, 벚꽃 필 무렵에 가기 좋은 원성천. 원성천은 태조산에서 흘러온 하천으로 천안천과 함께 천안 2대 하천이라고 해요. 원성천은 길이만 하더라도 3.5km에 달하거든요. 천안역 서부광장에서 내려 조금만 걸어가면 천하천이 나옵니다. 그 천을 따라 쭉 걸어가면 바로 원성천이 나옵니다. 벚꽃 필 무렵이면 참 예쁜 곳이죠. 원성천 근처에 가기 좋은 카페가 있는데 빨간 지붕의 정컵이라는 카페입니다. 천안역과 원성천 근처 가볼 만한 곳으로 남산공원도 있습니다. 원성천 근처에 남산공원이라는 아주 야트막한 언덕에 자리한 공원이 있어요. 중앙시장 맞은편에 자리하고 있어서 시장을 둘러보고 가기에도 좋습니다. 작년에 갔을 때 여기서 예쁜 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미나리길 벽화마을. 미나리길은 실개천 옆에 미나리가 나고 자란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이에요. 2012년까지만 하더라도 천안에서 제일 낙후된 으슥한 골목이었는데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800m 남짓 골목에 벽화가 그려지면서 활기가 생겼죠. 특히 미나리길 벽화마을은 천안역에서 걸어서 20분 정도 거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남산공원, 중앙시장, 미나리길 벽화마을은 천안역에서 제법 가까운 곳에 자리하고 있어요. 최근에 사진 찍기 좋은 곳으로 뜨는 곳은 천안역 서부광장 바로 앞에 자리한 도시재생 유지 체험관도 있습니다. 여기는 입장료가 무료, 진짜 작은 공간이에요. 다음 여행지는 청운지. 금계국은 6월에서 8월까지 피는 꽃이에요. 그 시즌 청운지에 가면 노란 금계국 꽃밭을 만날 수 있습니다. 도시에서 좀 떨어진 곳에 있는데 이 시즌만 되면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많이들 찾아오는 곳이에요. 언덕을 넘으면 저수지가 있는데 저수지 아래에 금계국이 한아름 피어 있습니다. 사실 저희는 낚시하러 주말마다 자주 갔던 곳입니다. 남편은 낚시를 하고 저는 혼자서 그 주변에 삼각대를 설치하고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그런데 한 번도 낚시에 성공한 적이 없다는 건 비밀. 청운지 아래 소박한 벽화마을이 있습니다. 유명한 곳은 아니에요. 심심해서 주변을 돌아봤는데 골목골목 정겹고 예쁘더라고요. 청운지 근처 가볼 만한 곳, 망향의 동상. 망향의 동상은 청운지에서 차로 12분 거리에 있는 곳입니다. 고향을 그리워하는 해외 동포들의 묘가 있는 곳이죠. 청운지에 들렀다면 한번 가볼 만한 곳입니다. 다음 여행지는 천안 제6경에 속하는 태조산 각원사입니다. 4월 중순 겹벚꽃이 피는 시즌에 가기 좋은 곳이에요. 각원사는 불국사 이래 최대 사찰로 15m 높이의 동양 최대의 자불상이 있는 사찰입니다. 이곳도 성불사와 마찬가지로 천호지와 가까운 거리에 자리하고 있어요. 성불사에서 각원사까지는 차로 5분 정도. 버스를 타고 각원사에 가면 각원사 정류장에 내려 203계단을 올라가야 합니다. 차로 가면 이 계단을 걸을 필요가 없어요. 다음 여행지는 위례길 벚꽃길. 원성천, 단대호수, 북일고 외 천안에서 벚꽃 가볼 만한 곳으로 알려진 위례길 벚꽃길. 벚꽃길은 은성초등학교 앞에서부터 시작되는 드라이브 코스입니다. 이 근처에 독립기념관과 유관순 열사 기념관 등이 자리하고 있어요.
이제 독립기념관 근처 가볼 만한 곳을 소개하겠습니다. 독립기념관을 소개하자면 너무 길어져서 생략하고 일단 독립기념관 주변에 가볼 만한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독립기념관 단풍나무 숲길. 1977년 독립기념관 직원들이 2000그루의 단풍을 심으면서 유명해진 단풍나무 숲길입니다. 여기 산책 코스가 정말 잘 정비되어 있는데요. 다 돌려면 1시간 정도가 소요됩니다. 두 번째, 흑성산 전망대. 흑성산 전망대는 독립기념관 뒤편에 자리한 해발 519m 높이의 산입니다. 독립기념관 단풍나무 숲길을 걷다 보면 흑성산 가는 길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도보로 가도 되지만 자동차로도 산 정상까지 갈 수 있습니다. 한편에는 독립기념관이 보이고 반대편에는 천안 시내가 보입니다. 다음 여행지는 천안 제3경에 속하는 유관순 열차 사적지. 독립기념관에서 차로 10분 거리에 있는 유관순 열사 생가는 매봉산 자락에 자리하고 있어요. 마을로 들어가면 한눈에 오래된 초가집과 교회, 그리고 그 옆에 기와집이 보입니다. 초가집 바로 옆에 있는 교회는 유관순 열사가 다녔던 교회입니다. 여기 입장료는 모두 유료. 유관순 생가에서 조금만 더 가면 유관순 기념관이 나옵니다. 이런 사적지에 오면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저 시대에 태어나면 나도 저런 용기를 낼 수 있을까? 참고로 유관순 열사 생가 근처에 병천순대 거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홍대역 과학관. 조선시대 천문대가 있다고 하니 참 신기하더라고요. 이곳은 1976년 홍대역 선생이 설립한 최초의 개인 사설 천문대입니다. 이곳에서 야간 관측은 100% 예약제로 운영돼요. 야간 관측을 하지 않더라도 홍대역 선생의 일대기와 업적을 볼 수 있는 홍대역 주제관과 천문학 이야기가 담긴 과학전시관, 그리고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과학체험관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삼거리 공원입니다. 천안 삼거리 흥타령의 주인공 천안 삼거리 공원은 예전 삼거리가 있던 자리에서 500m 정도 떨어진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제법 넓고 한적한 공원이라 피크닉 즐기기에 딱인 곳인데 특히 능소화가 피어오를 때 정자 옆에 아름다운 능소화를 볼 수 있습니다. 능소화는 꽃잎이 떨어져서 더 예쁘더라고요. 더 중요한 것은 매년 9월이면 이 삼거리 공원에서 흥타령 춤축제가 열린다는 사실. 그 외 여름이면 분수쇼가 열리는 청수 호수공원, 더 고요하게 즐기기 좋은 태조사 공원, 태조산 공원 곁에 자리한 리강미술관, 그리고 빵이 맛있는 빵돌가마, 겨울이라면 설경이 아름다운 광덕산 설경, 천안 만남의 광장이라 불리는 아라리어 광장, 그리고 아라리어 갤러리, 핑크뮬리 카페로 유명한 이수 카페, 카페가 하나둘 생기면서 호수를 바라보며 여울을 즐기기 좋은 업성저수지 등이 있습니다. 천안 가볼 만한 곳이 참 많죠? 더 소개하고 싶지만 지쳐서 이제 그만. 바이!